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이십사 주일입니다. 오늘의 독서와 복음은 우리가 믿고 따르는 메시아는 어떤 분이시고 우리는 어떻게 그분을 따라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제일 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야훼 종의 노래를 통해서 메시아의 고난을 예언합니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뽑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구약의 이사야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에서 메시아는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매질을 당하고 모욕과 수모를 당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둘째로 오늘의 복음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후 당신이 고난을 겪을 것을 가르침으로써 당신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여기에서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했는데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 메시아를 그리스도어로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나 그리스도는 똑같은 말입니다. 이걸 한국어로 번역하면 어떻게 될까요? 구원자, 구세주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구약에 고난받는 종임을, 종으로 예언된 메시아임을 가르치기 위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베드로의 메시아에 대한 생각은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그 당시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로마의 지배에서 구원해 줄 정치적 메시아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나라가 서서 주님이 임금이 되면 자신도 부귀영화를 <laughs> 누릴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분이 죽으신다고 하니까 그럴 수가 없죠. 그렇게 되면 수제자인 자기도 어떻게 돼요? 나도 죽어야 돼요. 아, 그리고 내 꿈이 다 깨지는 거예요. 인류의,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하고자 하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이런 사람의 일만 생각하도록 하는 것은 사탄의 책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가 못 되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군중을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메시아를 따르는 길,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십자가의 길임을 알려줍니다. 자신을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합니다. 왜? 그분이 십자가의 길을 갔으니까 나도 그분을 따르려면 같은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간적 생각, 자신의 뜻을 버리고 기꺼이 십자가를 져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 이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있었다면 예수님이 그 길로 갔을 거예요. 그런데 다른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우리에게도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간 사람들이 누구예요?
우리들의 순교자들입니다. 순교자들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하는 말씀이 우리 순교자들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순교자 성월을 맞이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감으로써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상 행복을 누리게 된 순교자들의 삶을 기억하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셋째로 제이 독서인 야고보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이들은 믿음과 실천이 일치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나의 형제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실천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믿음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실천이 없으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구원될 수 없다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우리들은 믿는 대로 실천, 실천해야 합니다. 신행합일. 그러니까 내가 믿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전에 그 유명한 사람들은 지행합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우리가 신행합일, 지행합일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아, 인류의 스승들과 예수님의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인류의 스승들이라고 하는 석가모니나 공자나 이런 분들은 인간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는 가르침을 줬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줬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그들의 다른 점은 뭐냐? 예수님은 그 가르침대로 살 수 있는 힘까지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도 나가서 복음을 못 전했죠. 그런데 나중에 성령을 받았을 때 다락방에서 나가서 믿는 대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성령께서는 그 제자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아, 메시아라고 고백하면서 죽기까지 그 복음을 전하다가 아, 순교할 수 있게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할 때 믿는 대로, 우리 믿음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내가 믿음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제 경험은 이렇습니다. 저는 중학교 이 학년 크리스마스 때 세례를 받았는데 중, 아, 그 후에 매일 미사를 하고 신앙서적들을 많이 읽으면서 중삼 때, 고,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신앙에 좀 갈등을 느꼈습니다. 왜? 내가 내 신앙하고 내 생활하고 따로 노는 것 같아. 내가 알고 있는 대로 내 몸이 안 움직여. 그래서 아, 고민을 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나. 그런데 견진성사를 받으라고 그랬어요. 아, 견진성사는 성령의 은혜를 받는 것인데 일 년에 한 번 받아요? 아, 일생에 한 번 받는 거죠? 일생에 한 번 딱 받는 거기 때문에 이거 너무 소중한 거예요. 내가 그거 제대로 준비해서 못 받으면 아, 후회를 할 것 같아. 그래서 이 견진성사를 아주 잘 준비해서 받았습니다. 매일 미사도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면서 견진성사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다 받겠다는 그런 지향으로 아, 견진성사를 준비하고 받았습니다. 그런데 견진성사를 받고 나서 제 삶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전에는 내 생활과 신앙이 따로 놀아가지고 갈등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없어졌어요. 내가 믿는 대로 행하는 것이 쉬워졌어요. 그래서 이, 이 성령께서 견진성사를 통해서 나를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이끌어 주셨어요. 그게 언제까지 그랬을까요? 아, 제가 보좌신부 때, 아, 보좌신부 사 년 차 때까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 차 때, 아, 아, 오월 달쯤으로 기억하는데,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지금 준성인쯤 된 거 아니야? 그렇게 교만을 떨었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때부터 추락하기 시작했어요. 아, 성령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내가 그 말씀대로 사는 게 너무 힘들어. 그리고 아, 말씀대로 사는 게 힘들 뻔하냐, 내 약점이 막 안에서 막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고치려고 하는데 안 고쳐져.
아, 그래서 아, 내가 그동안에 잘 살았던 게 이게 내 힘으로 된 게 아니라 바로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하느님의 은총으로 그렇게 된 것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도움을 받을 때 우리는 배운 대로 실천하는 것이 쉬워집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나는 어떤 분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나는 그 믿음대로 살고 있습니까? 믿는 대로 살기 위하여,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성령님의 도움을 간절히 청하고 있습니까? 나의 모든 문제를 솔직하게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예수님의 도움을 간청하고 있습니까? 어느 신부님 이야기입니다. 아, 신학생 시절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책을 읽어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고 논문을 써야 되는데 논문도 안 써지고 담배를 끊고 싶은데 끊을 수도 없고 몸은 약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있다가는 도저히 남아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서 신학교를 나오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신학교를 나오려고 마음을 먹고 이제 예수님 앞에 가서 하직 인사를 합니다. 아, 제가 이러이렇게 해서 지금 도저히 여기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성소가 없는가 봅니다. 아, 그러니까 나가겠습니다 하고 자기의 상태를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때 감실 앞에서 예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는 소리가 두 번 들렸다고 합니다. 그 소리를 들으면서 몸에 전율이 왔대요. 그러고 나서 자리에 갔는데 이제 책을 읽을 때 그 책이 머리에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논문도 쓰고 담배 피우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 가지고 담배도 끊게 되고, 주님의 그런 치유를 통해서 지금은 열심한 사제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우리의 문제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간절하게 도움을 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은 주인이신 예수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 그것을 맡겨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봉헌해야 합니다.
찬미 예수님께 이러저러한 것을 맡긴다고 하면서 사실은 맡기지 않고 되가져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 이거 맡겨요 하고 성당에 와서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는데 집에 가보니까 또 있어. <laughs> 아까 가지고 있었던 건 도로 가져왔어. 그러니까 예수님께 봉헌을 하는 게 아니라 보여만 줬어. 이렇게 보여만 주고 그거 가지고 바로 다시 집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또 막 지지고 볶고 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가져왔을 때 그분께 드렸으면 집에 갔을 때 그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그런데 내가 막 드립니다 하고서 도로 가져가면 집에 가면은 같은 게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맡긴다고 하는 것은 아, 그냥 보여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전적으로 그분께 맡겼으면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는 부분이니까 그분이 알아서 해주시도록 청하고, 아, 집에 가서 또 떠오르면 어떡하냐? 그때 또 맡기는 거예요. 이것 당신 건데 내가 잠깐 가져왔습니다. 다시 드립니다. 하고 계속적으로 봉헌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여쭈어 보세요. 그러면 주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머리에 떠올려 주시고 그것에 따라서 하면은 우리의 문제가 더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그분의 돌보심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실천에 옮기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여기서 강론을 이렇게 듣고 나서 성당 문 밖에만 나가면 강론 때 뭐 들었지? 기억이 안 나고 싹 <laughs> 잊어버려서 아, 내가 생각했던 사고방식대로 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 복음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강론을 들을 때, 성경 말씀을 들을 때 그 중에서 한 문장이나 한 단어만이라도 꼭 마음에 새기고 가서 밖에 나가서도 그 단어나 문장을 되풀이해서 음미하면서 그 정신대로 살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변화가 오는 걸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 아이들에게도 가능해요. 제가 옛날에 그 중학생들 모임인 사비오 클럽이라고 하는 모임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성경 구절을 외우고 그 정신대로 살도록 훈련을 시켰을 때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매일 훌, 매, 매주 모임을 했으니까 매주 하면서 훈련을 시켰는데 두 달 정도 되니까 그 말씀이 삶 안에 이루어지는 걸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변화되려면 하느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게 믿음을 실천으로 옮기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써 주님을 체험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